고대 전투에서 가장 어려운 작전을 하나 꼽으라면 도하작전을 꼽고 싶은데요. 이는 적군 외에도 자연환경, 강이라는 또 하나의 거대한 적을 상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손찬이 형은 당대 임팩트 있었던 도하작전, 포판진, 익양, 오장원, 세 일화를 탐구하면서 병력의 도강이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 것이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개의 도하작전을 꼽은 이유는 도하의 난이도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강유가 도수에서 왕경을 격파하고 1만여 사상자를 내는 적도에서의 대승도 충분히 임팩트가 있지만, 이건 강 주변에서 조우한 적을 두드려 패고 도강에서 퇴각하는 걸 쫓아가서 더 두드려 팬 사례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도하작전이라 보긴 어렵겠고요. 참고로 도하작전은 공군이 없던 당시 지금으로 치면 상륙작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High risk high return game changer인 만큼 난이도도 상당히 높았죠. 그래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본대는 놔두고 소수 병력만 먼저 보내요. 여기엔 여러가지 이유가 있는데 쉽게 말하면 리스크 관리입니다. 대병력이 한 번에 다 건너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살수대첩, 귀주대첩 이런 거 나오는 겁니다. 인위적으로 보를 터트리지 않아도 대병력이 건너는 한참 동안 물의 기세가 어떻게 바뀔지 장담할 수 없고 이 도하 자체가 기습에 상당히 취약합니다. 한 번의 도하로 판세를 뒤집어버린 포판진에서의 일화에서도 후방의 기습에 조조의 목숨이 위태했었다는 정황도 있죠. 자, 그렇다면 가장 먼저 서황의 포판진 도하, 이건 사실 도하작전의 교과서적인 전투라 볼 수 있죠. 조조가 적벽에서 패하고 돌아온 후 2년 뒤 마초가 한수와 손잡고 난을 일으키죠. 물론 이 난 자체가 조조가 장로를 치려고 군을 일으킨 게 마초와 한수를 자극해서 조조가 자초한 난리로 보기도 하는데, 당연히 이 두 세력 간 신뢰관계는 없었고요. 일단 장안에 조조의 대군이 입성하면 사실상 마초, 한수 이런 애들도 내일이 없는 겁니다. 누가 봐도 장로 다음 타겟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당시 대체적 의견이 한수와 마초를 자극할 필요가 있느냐, 조조는 할 테면 해봐라 였던 것 같아요. 후방의 위험이 용병의 근심이 되는 걸 적벽에서도 뼈저리게 느꼈던 조조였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쪽을 싹 정리했기 때문에 조조가 이어서 유숙으로 친정할 수도 있던 거죠. 역시 마초와 한수는 이에 대응하여 장안을 점거하고 난을 일으킵니다. 조조는 먼저 서황을 보냈는데 동관을 지키기엔 무리였습니다. 당시 마초와 한수의 관서군이 총병력 10만으로 추정되는 대군이었거든요. 이에 조조가 직접 대군을 끌고 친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세력은 동관을 사이에 두고 대치하는데 조조가 근심하자 서황이 얘기하는 거죠. 쟤들이 나루터를 안 지키고 있다. 내가 넘어가서 거점을 만들겠다. 조조가 이 위험천만한 작전을 승인합니다.
보통 성공하는 도하작전에는 성동격서가 무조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판현 주변 일대는 공교롭게도 한신이 성동격서 도하로 위나라를 토벌한 일과 관련된 곳이죠. 물론 한신은 임진현에서 도하하는 척하고 북쪽으로 병력을 빼돌려 하양현에서 도하합니다. 이때 위군의 주력이 포판현에 주둔했었어요. 나름 도하작전과 관련이 있는 도시죠. 조조는 동관 돌파에 주력하는 척하면서 사천의 소규모 병력을 서황한테 주고 몰래 황하를 도하하게 합니다. 근데 문제는 뒤늦게나마 마초가 이걸 알고 있었어요. 양흥이 포판진을 건너 영채를 꾸리는 서황을 기습합니다. 그런데 서황도 기습에 대비를 하고 있었고 이 4천명이 배수진으로 싸우는 겁니다. 기습 특성상 그리고 대군이 동관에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니 양흥의 병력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그 5천으로 기습을 한 건데 양흥은 서황을 저지하지 못하고 서황은 교두보 마련에 성공합니다. 이에 마초가 병력을 나눠 일부는 서황의 별동대 쪽을 견제해야 된다. 그 상태로 존버하면 조조는 군량호링으로 퇴각할 수밖에 없다. 한수가 그냥 조조 대군 다 넘어오게 놔둬라. 적이 도하에서 넘어오면 일망타진할 수 있다. 이건 한수의 착각이었죠. 그 서황의 별동대가 강 너머 거점을 확보했으니 조조의 대군 역시 도하를 진행합니다. 조조는 허저의 호사 100명과 함께 대군의 후방을 지켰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도하는 거점이 필요하다. 그리고 기습을 대비해야 된다. 그만큼 어렵다. 마초가 1만 명으로 기습하여 조조군의 후방을 휩쓸어 버립니다. 대군이 거의 다 강을 건너서야 허저가 이제 배에 타셔야 됩니다. 동시에 교위 정비가 소와 말, 가축을 푸니 적들이 이걸 잡느라 혼비백산이 되었다. 조조가 배에 타고 도망하니 화살이 비오듯 쏟아져 뱃사공도 유시에 맞아 사망하였다. 이에 허저가 한 손으로는 말 안장으로 화살을 맞고 다른 한 손으로 노를 저어 무사히 조조를 탈출시켰다. 참고로 유목민족들이 보통 약탈에 대한 절도가 없습니다. 약탈거리가 있으면 그거 약탈하느라 싸움은 뒷전이 되는 거죠. 교위 정비가 가축들을 푸니 그거 유목민들한테는 다 돈이죠. 군기가 안 서는 겁니다. 후대 일이지만 이걸 칭기즈칸이 분배 방식을 확고히 하면서 몽골 기병이 강군이 되는 겁니다. 그 싸움 도중에 뭐 땡전 한 푼 줍지 마라. 나중에 한 번에 걷어서 다 같이 분배해 줄 거다 한 거거든요. 조조의 대군은 도하에 성공하여 판세가 바뀌니 마초와 한수가 강화를 요청하고 이에 조조가 가후의 이간책을 받아들여 이들을 토벌하게 되는 거죠. 말 그대로 이 포판진의 도하는 게임 체인저로서 선발대의 거점 확보 및 총대장의 후방관리 모든 게 도하작전의 모범이다 할 수 있는 사례입니다. 두 번째 사례로는 익양대치인데 적벽대전 승리 후 형주의 분할을 두고 유비와 손권이 대립하다가 결국 조조가 쳐들어오니 대충 합의한 일인데 그 전에 하나의 도하작전이 실행되었습니다.
바로 관우뢰로 잘 알려진 일화인데, 당시 관우는 3만 병력 중 정병 5천을 추려 익양현을 가르는 냇가를 건너려고 했습니다. 이걸 안 감녕이 노숙에게 제가 지금 병사 300밖에 없는데 500만 더 주면 관우의 도하를 막겠다. 내가 있는 걸 보면 관우는 물을 건너지 못할 것이고 만약 그대로 건너면 생포할 수 있다. 이에 노숙이 감녕에게 1000명을 증원해주니 감녕은 1300명으로 관우를 기다립니다. 관우는 감녕이 준비하고 있는 걸 보고 도하를 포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대로 땔나무를 엮어 진영을 꾸리니 이걸 관우뢰라고 불렀다. 여기서 도하작전의 특징을 많은 부분 엿볼 수 있는데요. 일단 5,000명의 관우군이 1,300명의 감녕군을 보고 군을 물리는 게 말이 되냐. 관우군 입장에서는 적군이 몇 명인지 정보가 확실치 않은 상황에서 도하는 말이 안 됩니다. 당연히 군사를 물려야 되고요. 사실 100명이 있다 해도 군사를 물려야 돼요. 일단 적이 도하를 알고 이미 기다리고 있으면 그건 그냥 실패한 작전입니다. 어찌저찌 물을 건너와도 영채를 꾸리기도 전에 대군의 공격을 받을 수 있죠. 이건 또 관우의 실책과도 연결이 되는데, 관우의 가장 큰 실책은 도하를 기획하면서 성동격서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포판진에서 마초가 도하를 알아채고도 뒤늦게 그리고 5천밖에 못 보낸 건 동관에서 대치 중인 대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컨텐츠의 예시에서 아깝게 탈락한 곽회의 아차새 토벌. 이 도하작전도 기가 막힌데 그 상류에서 군세를 보여주고 몰래 하류로 넘어가서 백토성을 털어버려요. 마지막 예로들 제갈량의 양수도하 작전도 성동격서를 기반으로 합니다. 거의 모든 도하에는 성동격서가 필수로 들어가는데 유독 관우는 이걸 생각하지 못했다. 두 번째로는 첩보 실패인데 이건 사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긴 있어요. 손권과 유비의 당시 상황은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된 상황입니다. 조조군에 맞서 싸우면서 각 군의 교위 이상 무관들은 교류를 했을 거란 말이죠. 이런 부분에서 세작방어 관리가 어려웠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투는 결과가 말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첩보 실패의 오명은 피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엿볼 수 있는 게 사실 관우는 5천을 먼저 도하시켜서 교두보를 마련하고 뒤이어 대군을 넘어오게 할 심산이었을 건데 사실 5군의 가장 좋은 작전은 매복하는 거였죠. 5천이 건너왔을 때 그냥 다 덮쳐서 관우를 사로잡아 버리는 겁니다. 당시 익양현을 가로지르는 이 물이 그냥 냇가 정도의 물이라 하는데 와지, 즉 늪이 왜 위험하냐면 후퇴를 못하기 때문이에요. 하물며 얕은 냇가라도 비상사태 발생 시에 후진기어 넣는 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노숙과 감녕은 그러지 않았죠. 이건 정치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익양에서 두 세력이 대치를 하더라도 큰 피를 보는 건 부담이 있었어요. 그래서 노숙도 감녕도 그냥 못 넘어오게 겁만 준 겁니다. 오직 관우만 전공에 목말라서 피를 보겠다 한 거예요. 특히 노숙의 삼분지계에서 유비는 꼭 있어야 하는 존재였죠. 여기서 관우를 상하게 하거나 병력 피해를 입혀버리면 척을 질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관우의 도하작전은 실패로 끝난 작전이지만 도하 자체의 어려움을 잘 볼 수 있는 사례다. 마지막 사례는 오장원에서 제갈량의 도하작전인데 이 작전 자체는 상당히 정교했습니다. 성동격서도 있었고 첩보 자체도 허보였기 때문에 위나라 거의 모든 제장들이 속았습니다. 그런데 곽회가 안 속았고 사마의가 곽회의 말을 귀담아 들었죠. 제갈량은 오장원에 진을 치고 북원을 노린 적이 있습니다. 이건 진짜 노린 노림수였습니다. 이 일대를 정리해서 농우와 장안의 길을 끊어버려 관서를 동요시킬 목적이었죠. 그런데 곽회가 이걸 알아채고 북원으로 가서 제갈량의 노림수를 간파해버립니다. 이에 제갈량은 위수의 물줄기를 도하여 양수를 취할 계획을 세우는데 역시 성동격서를 쓰는 겁니다. 병력을 서위로 움직이는 척하죠. 제갈량이 북원을 노린 적이 있기 때문에 위나라 제장들이 하나같이 말하는 겁니다. 서쪽에 병력을 충원해야 된다. 사실 이게 합리적인 방안이었습니다. 제갈량이 병력을 서쪽으로 빼는데 아무 대응도 하지 않는다면 농우 지역이 또 동요해서 제갈량한테 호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건 요충지 이전에 그 지역 사람들과의 신뢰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곽회가 또 귀신같이 알아채고 말하는 거죠. 이건 서쪽으로 시선을 돌려놓은 다음에 양수를 취할 심산이다. 야곡을 건너 이미 오장원에 진을 쳤기 때문에 다음 단계가 도하인 것은 아주 당연한 일이지만, 왜냐면 일단 양수의 거점을 마련하고 대군이 도하에 성공하면 장안까지 평지나 다름없고 작전 선택의 폭이 커지는 거죠. 다만 서쪽을 먼저 끊고 넘을 것이냐 바로 넘을 것이냐 이 수싸움이거든요. 역시 곽회의 예상대로 제갈량의 서진은 페이크였고 양수를 노립니다. 양수는 곽회의 간파로 이미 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갈량의 도하작전은 실패하죠. 이래저래 다 막히게 되니 제갈량은 결국 이 위수를 도하지 못하고 오장원에서 둔전을 하다가 위호전선에서 조예의 친정으로 손권이 런쳐버리자 이 소식을 듣고 극심한 스트레스와 그동안의 과로로 사망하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일화를 통해 도하작전의 어려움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앞으로의 삼국지 컨텐츠에서 도하 관련 내용이 나오면 좀 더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작한 컨텐츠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